단지 티셔츠 한 장 입고 수억 원, 이찬원, 홈쇼핑 생방송 출연 비하인드 전격 공개. 직원들까지 울린 그의 반전 인성. 이찬원이 홈쇼핑에 떴다. 하지만 놀라운 건 제품이 아니라 그였다. 평범한 흰색 티셔츠, 평소보다 훨씬 소탈한 차림. 그런데 그의 출연료는 수억 원대. 그리고 그날 방송 현장에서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찬또 효과가 터졌다. 그는 노래하지 않았다. 하지만 단 이십 분, 방송국의 매출 그래프가 치솟았다. 그리고 그 후일담은 지금 방송계 전체를 뒤흔들고 있다. 티셔츠 한 장 입고 수억 원, 이찬원, 홈쇼핑 생방송에 나타나다. 지난 주말 국내 최대 홈쇼핑 채널 S라이브에서 이찬원이 특정 건강보조식품 홍보를 위해 게스트로 전격 출연했다. 놀라운 것은 그의 복장이었다. 단순한 흰색 티셔츠에 청바지, 헤어도 평소 스타일링 없이 내추럴. 하지만 이 방송은 시작과 동시에 시청률 삼 점 일 퍼센트 돌파, 실시간 주문 폭주를 기록하며 홈쇼핑 역대급 반응을 일으켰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이찬원 출연료는 약 이억 원 이상으로 알려졌지만 그가 등장한 삼십 분 동안 주문량이 십오억 원 이상을 돌파해버렸다. 이건 그야말로 이찬원 마법이다. 출연료보다 값진 건 그의 사람 됨됨이였다. 그날 방송 이후 더 큰 화제를 모은 것은 이찬원의 무대 밖 이야기였다. 당일 현장 스태프에 따르면 이찬원은 촬영장에 가장 먼저 도착한 게스트였고 직접 모든 스태프들에게 인사를 돌며 도시락과 커피를 나눴다. 한 조명 스태프는 이렇게 말했다. 연예인들 대부분은 분장실로 바로 들어가는데 이찬원 씨는 손수 스태프 명찰을 하나하나 확인하며 오늘도 고생 많으십니다 라고 인사하더라고요. 저희는 너무 당황했어요. 이런 경우 처음이라서요. 방송 도중 감동적 장면, 이찬원표 애드립에 직원들 울컥. 또한 방송 중 한 제품 관련 질문이 들어왔을 때 이찬원은 즉흥적으로 이렇게 말했다. 제가 이 제품을 추천하는 건 단지 협찬 때문이 아닙니다. 제가 소중한 사람들에게 줄 수 있을 정도로 믿기 때문이에요. 우리 엄마도 드시고 계십니다. 그 순간 현장에서는 잔잔한 감동의 물결이 흘렀고 동행한 브랜드 관계자는 눈시울을 붉혔다. 한 마케팅 실무자는 회의 끝에 이렇게 말했다. 이찬원 씨는 단지 셀럽이 아니라 브랜드와 제품의 진정성을 부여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인물이에요. 그가 말하면 사람들은 산다가 아니라 믿는다고 느끼게 되죠. 카메라 꺼진 뒤가 진짜다. 녹화 후 스태프 전원의 손편지. 또한 녹화가 끝난 후 이찬원은 담당 작가와 조연출 전원에게 직접 작성한 감사편지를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다. 손편지에는 오늘 하루 덕분에 참 따뜻했습니다. 제가 드릴 수 있는 건 작은 진심뿐이지만 늘 감사드려요. 또 뵙겠습니다. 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다. 이 편지는 해당 방송국 복도 게시판에 감동의 인증샷으로 올라가 많은 후배 연예인들과 작가들에게 이찬원은 정말 다르다 는 찬사를 불러일으켰다.
그는 팬뿐 아니라 방송 현장의 심장도 치유하는 존재. 이찬원 씨는 단순히 인기 있는 트롯 가수 그 이상입니다. 그는 어디서든 공감하고 존중하고 사람을 먼저 생각합니다. 그런 인물이 미디어에 등장하면 그 존재 자체가 브랜드가 됩니다. 그는 지금 대한민국 방송계가 기다려온 사람 냄새 나는 스타입니다. 그는 티셔츠 한 장 입고 한 방송국을 흔들었다. 그의 한마디, 한 손짓, 한 미소는 수십억의 가치를 넘는 진심의 전달자였다. 그리고 그날 카메라가 꺼진 뒤에도 이찬원은 조용히 스태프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기억했고 다음에 또 만나요 라는 말을 남기고 퇴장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사랑한다. 이찬원, 그는 무대 위보다 무대 밖에서 더 위대한 사람이다.